안녕하세요. 이야기는 김민재 선수와 관련하여 바이에른 뮌헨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한 것입니다. 김민재 선수는 올 시즌 시작 전 이탈리아의 세리에 A 소속 나폴리를 떠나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였습니다. 그는 이전 시즌 세리에 A 우승과 최우수 수비상이라는 두 가지 큰 영예를 안고 뮌헨으로 입성했습니다. 그의 시작은 매우 좋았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에 합류하자마자 팀의 핵심 수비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활약은 그가 혹사 논란의 중심에 서게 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에릭 다이어가 바이에른 뮌헨에 합류하면서 급변했습니다. 다이어는 도착하자마자 주전으로 자리매김했고 이는 김민재 선수가 벤치로 밀려나게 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로 인해 김민재 선수에 대한 이적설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이탈리아의 인터 밀란으로 이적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러나 이는 모두 추측에 불과했습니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김민재 선수의 상황에 대해 명확히 언급했습니다. 그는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 선수를 이르게 포기할 이유가 없다고 확신했습니다. 영국 매체 Caught Offside에 따르면 Here we go 로마노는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 선수의 헌신에 매우 만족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중요한 결정은 바이에른 뮌헨의 차기 감독이 내릴 것이며 현재로서는 구체적인 결정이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로마노는 다요 우파메카노 선수 역시 비슷한 상황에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우파메카노 역시 시즌 초반에 주전으로 활약했으나 다이어의 합류로 인해 주전 자리에서 밀려났습니다. 현재 바이에른 뮌헨의 주전 센터백 조합은 다이어와 마타이스 데 리흐트입니다. 우파메카노 선수에 대한 이적설도 나오고 있지만 로마노는 우파메카노 선수의 거취에 대해 구체적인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모든 결정은 바이에른 뮌헨의 차기 감독이 내릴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